구독! 데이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, 에리입니다. 이번 주에 곧 다가올 빼빼로데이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빼빼로를 만들려고 쿠팡에서 주문을 했어요. 이틀 만에 배송이 왔고, 원래 저희 커플은 이런 기념일을 잘 챙기지는 않는데 이번에 한번 영상도 찍어볼 겸 빼빼로도 만들어서 선물해 줄 겸 하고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. 근데 난데없이 이 모자는 뭐냐고요? <laughs> 이거는 내일 친구 생일 파티 때 주려고 산 모자인데 너무 이게 쭈그러져 있어가지고 좀 쓰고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, 요리사가 요리할 때 모자를 쓰듯이 저는 오늘 이 모자를 쓰고 빼빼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? 고고! 구독! 준비물은 이렇게 스틱소, 그리고 위에 크런치들, 아래 초코, 이렇게 짤주랑 비닐이랑 쇼핑백 이렇게 들어있어요. 이렇게 13,000원 구성이에요. 이거를 오늘 잘 만들 수 있을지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거를 살펴보니까 얘를 초콜릿을 먼저 녹여야 되더라고요. 초콜릿을 녹일 때 초콜릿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초콜릿을 중탕으로 녹이는 물의 온도는 약 45도에서 50도가 좋습니다. 이제 초콜릿을 녹여보도록 할게요. 얘를 이렇게 녹여. 딱이다, 딱이다. 유산지가 없을 때는 여기 호일 이용해도 된다고 하니까 여기에 올려주세요. 저는 이렇게 지금 한지에다 올려놔서 약간 망한 것 같은데 그래도 다 만들기 전에 알아채서 다행이지. 내가 봤을 땐 한 10개도 못 10개 만들면 많이 만든 것 같아. 10개만 선물해줘야겠다. 이런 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. 우선 이렇게 둘, 넷, 여섯, 7개, 지금 7개 만들었는데 굽기 전에 이런 거 먼저 뿌려볼게요. 여러분, 이거 빼빼로 만들 때 초콜릿을 먼저 묻히고 이거를 여기 바닥에 깔아놓은 다음에 얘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하면은 진짜 빼빼로 같은 느낌이 나요. 근데 얘는 반쪽이 안 됐어. 아, 그걸 생각을 못했어. 이제 알았다니.
여러분, 저 지금 빼빼로 만든 지 한 20, 30분? 좀 지난 것 같은데 둘, 이렇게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두, 열네, 15개 만들었어요. 이렇게. <laughs> 겨우 15개밖에 못 만들었다 이 말씀. 아까 40개였으니까 15개 빼면 25개는 더 만들어야 돼요. 구독! 짠! 여러분, 저는 지금 1시간 반 동안 빼빼로를 만들었거든요. 여기가 이제 잘 만든 거고 여기가 망친 거예요. 총 40개가 들었는데 2개는 제가 아까 하면서 먹었고 26개는 잘한 거, 18개는 잘 못한 거. 그래도 나름 이 정도면 선방을 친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빼빼로 만드는 게 끝이 아니라 이제 이렇게 하나씩 다 포장을 해야 돼요. 근데 이 박스가 쓸데없이 큰 것 같아요. 나는 이 박스 안에 다 못 넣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많이 실패를 했기 때문에. 빨리 이 박스를 만들고 동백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나름 이 정도면 잘 만들지 않았어요? 처음 만든 거 치고는 꽤 수수하게 잘 만들었다 이 말이야. <laughs> 자화자찬. 이렇게. 이런 건 정성이지. 하나 완성! 1시간 반 만에 드디어 하나 완성이에요. 너무, 너무 기쁘죠? 너무 기쁘다고요. 해야겠다. 좀 스피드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러브. 러브. 너를 사랑한단 말이지. 이렇게. 오! 오, 대박!
여러분, 저는 이렇게 짠! 빼빼로를 다 만들었어요. 포장까지 잘해가지고 요거 쓴 남자친구를 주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먹을지는 모르겠어요. 솔직히 맛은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들 행복한 빼빼로데이 되시길 바랄게요. 저는 이제 더 이상은 이런 거 안 할 겁니다. <laughs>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!
뭔데 이게 갑자기? 이게 뭐죠 이게?
<laughs> 내가 만들었어.
에리가 만들었어?
어.
아니야.
내가 만들었어, 진짜.
언제?
목요일에.
아니.
맞지, 맞지.